안녕하세요, 패트릭입니다. 한국 학생들이 많이 틀리는 영작 첫 번째 시간입니다. 자, 봅시다. 나는 그것을 행복하게 만들었다를 여러분이 영작을 하고 싶습니다. 그럼 여러분들은 I made it happily 라고 쓸 수도 있고요. 또는 I made it happy 라고 쓰실 수도 있어요. 어떤 게 정답일까요? 시간 끌지 않고 빠르게 설명을 해드릴게요. 일단 make라는 동사는 여러 가지 뜻이 있는데 첫 번째 뜻이 여러분이 거의 다 알고 있는 을 만들다예요. 을 만들다. I made a house. I made a plan. 내가 집을 만들었다. 계획을 만들었다처럼 을 만들다라는 뜻이 있죠. 그럼 이 뜻으로 이 문장은 해석이 되냐? 되죠. I made it happily. 즉 내가 그것을 만들었다. 행복하게. 즉 얘는 made를 꾸미고 있는 거죠. 즉 다 이게 위치가 일로 갈 수도 있습니다. I happily made it. 내가 그것을 만드는데 과정이 행복했다는 거예요. 즉 뭐 룰루랄라 뭐 웃으면서 만들었나 보죠. 자, 그럼 두 번째 문장은 해석이 어떻게 되냐? I made it happy. 자, 일단 이 made는 이 뜻으로는 해석이 안 됩니다. 왜냐하면 나는 을 만들었다 그것, 그것을 만들었다 행복한이 되기 때문에 이 뜻으로는 이 문장 해석할 수 없죠. 하지만 make의 두 번째 뜻, 무엇 무엇을 형용사한 상태로 만들다. 오형식이죠. 즉 얘가 이렇게 되게 만들었다는 거예요. 더 쉽게 얘기하면 이 문장은요. It became happy. 즉 그것이 행복해졌다 because of me와 같은 뜻이에요. 나 때문에 그것이 행복해졌다. 즉 얘가 이 상태가 됐다는 거예요. I made it happy. 근데 재밌는 건 우리나라 말은 이 문장도 이 문장도 똑같이 이렇게 만들 수 있, 말할 수 있습니다. 내가 그것을 룰루랄라 행복하게 만들었어. 도 이렇게 얘기하고요. 또는 내가 그것을 행복해지게 만들었어도 내가 그것을 행복하게 만들었다로 말할 수 있기 때문에 일단 답은 둘 다 될 수 있는데 두 개의 뜻이 다르다는 걸 여러분이 인지를 하고 있어야 되는 거예요. 다른 예를 하나 보도록 하겠습니다. I made it comfortably와 I made it comfortably 있어요. 자, 이것도 아까랑 똑같습니다. comfortably는 부사로 써요. 지금 made를 꾸미고 있기 때문에 내가 그것을 편안하게, 편안한 상태에서 만들었다는 뜻이 되는 거고 I made it comfortable 이게 형용사 오게 되면 얘가 이 상태가 되게, 즉 it became comfortable because of me. 나 때문에 얘가 편안해졌다. 내가 그것을 편안해지게 만들었다는 뜻인 겁니다. 이해되셨습니까? 별거 아닌 것 같지만 해석하실 때, 영작하실 때 매우 조심해야 되는 부분입니다. 자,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